예, 부산, 울산, 경남의 시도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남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삼선 국회의원 조해진입니다. 제가 밀양고등학교 다닐 때 꿈이 부산대 상대에 들어가는 거였는데 나중에 서울대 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는 부산대, 경북대가 일류대학이라서 부산 상대 꿈꾸던 아이가 서울법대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도 나도 지방 등지고 이류, 삼류, 사류도 좋다. 무조건 서울에 들어가려고 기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면에 초등학교 다섯 개에 학생 삼천 명이 있었습니다. 지금 초등학교 하나, 학생 백십팔 명이 전부입니다. 시골에 저희 어머니 사시는 집 주변이 절반이 폐가입니다. 저희 어머니 이웃들 다 돌아가시면 거기는 집단 폐촌이 됩니다. 저희 지역구 네 개 시군 가운데 한 곳은 군 전체에 산부인과가 없고 소아과, 안과가 없습니다. 산모가 진통이 오거나 애가 갑자기 아프거나 부모님이 눈에 문제가 생기면 대도시로 달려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서울의 강남은 집 한 채에 오십억이니 백억이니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이게 한 나라입니까? 우리 이렇게 가도 미래가 있습니까? 수도권 선택과 집중 전략이 오늘 이 대한민국을 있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거꾸로 됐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방이 죽고 지방이 죽어서 나라가 더 나아가지 못하고 성장 발전하지 못하고 성장해도 그들만의 성장, 그들만의 발전이 되고 맙니다. 이제 바꿔야 됩니다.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가발전 전략, 국가경영 전략, 국토개발 정책을 백팔십 도로 바꿔야 됩니다. 수도권 선택과 집중해서 지방 선택과 집중으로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이제 국가적 차원에서 새로 투자하는 것은 지방에 제일 먼저 보내야 됩니다. 국가기관을 새로 만들거나 정부기구를 새로 만들거나 지방에 먼저 배정해야 됩니다. 공공기관이나 공공시설을 만들거나 산업시설이나 새로운 경제 투자도 지방에 우선 배치해야 됩니다. 지방에 새로운 성장 거점을 만들고 곳곳에 새로운 성장축을 만들고 지방에 새로운 수도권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곳 부산, 울산, 경남에 제이의 수도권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수도권이 위로 발전하고 확장돼서 서울 수도권하고 중부에서 만나서 전국이 수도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어디에 살아도 모두 수도권의 삶을 누릴 수 있는 나라, 그 나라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균형 발전이고 그게 하나의 대한민국이고 그게 국민 통합입니다. 그렇게 될 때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가 있습니다. 저 조해진이 그 일에 도전하겠습니다. 우리가 내년에 정권 되찾아와서 새 정부의 시책으로 국가발전 전략, 국정과제로 지방 선택 집중정책을 공식 채택해가지고 지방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대한민국 제이 도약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저 최고위원 시켜주시면 정권 되찾아오고 그 일에 도전하겠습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지방의 부흥, 지방의 번영, 지방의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겠습니다. 이번에 꼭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저를 당 지도부에 넣어주십시오. 국민의힘 정권교체 만세! 지방의 부활, 지방의 부흥, 지방의 번영 만세! 진정한 균형 발전과 새로운 대한민국, 더 큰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만세! 고맙습니다.
네.